그래, 상관없어.
아니,
이젠 상관없어.
그래도. 가자, 가자. 전 세계가 우리 알게 하자.
나 들어간다.
하민우네,
전 세계 알게 하자.
민아, 너 거 들어간다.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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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쳤어, 얘.
어, 켰어, 켰어, 켰어.
소름.
<laughs> 그게,
극혐. 와.
야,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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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그럼,
모자다리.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아, 오늘 게스트가 있습니다.
아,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아, 10명 보냐?
아니야,
84명 보내, 84명.
아, 근데 너 늘어날 거야.
아, 늘어나, 늘어나.
늘어나, 늘어나. 이러다가,
믿지 마라. <laughs> 늘어난다고.
늘어나, 늘어나, 늘어나.
아, 일어나.
이러다가 이제 1,000명 된다. 100, 100 넘어서.
120.
120, 200, 300, 300 다 넘어. 야, 일단 우리끼리 가면 돼.
새벽 1시. 근데 새벽 1시야.
아, 그냥 가면 돼, 가면 돼. 가자!
아니야.
민우야!
이제 가?
가자, 가자.
안 갈 거야.
가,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갈 거야?
가자.
안녕!
이게 뭐야.
야, 진짜, 진짜 오랜만.
아! 말도 안 돼!
진짜 오랜만.
말도 안 돼!
Hello guys!
Hello!
안녕! 야, 잘생겼다. 아, 너는 진짜 희철이, what do you guys think about 희철?
야, 야.
희철이 어때요, 지금, 여러분들? 와, 잘생겼다. 야, 태현아.
안녕, 안녕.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아, 아니야, 태현이가 짱이지.
늙었어, 늙었어, 이제. 안녕! 안녕하세요. 제국의아이들 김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국의 아이들의, 우리,
제국의 아이들.
제국의 아이들의 모임.
네.
여러분들, 모임, 모임, 모임.
뭐해?
아, 정말. 안녕? 네. 아, 뭐야. Question. 제국이남, 제국이, 어디까지? 네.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저희 민우, 지금 여기 민우, 태현, 희철, 그리고 저 이렇게 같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좋아요 눌러줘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왜냐면, 이런 자리가 거의 없어요.
저희
저희,
없어, 없어.
죄송한데 외국인이세요?
아,
한국말을 왜 이렇게 못해졌어?
아니, 뭐, 발음 어떡할 거야?
형, 말을 왜 이렇게 못해?
아, 발음 왜 이런 거야? 저 오늘 술 먹었어요.
술 먹었어요. 저
예, 저 오늘
아니,
취했어요.
한국 왔어요. 예, 좀, M, 예.
저는 진짜 이런 자리 좋아서 그래요. 좋아서 그래요. 진짜 사랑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모였어요, 우리.
진짜 오랜만에 모였어요.
진짜 오랜만에 모였어요.
아, 진짜 잘생겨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아, 얘, 애들. 저 말고, 이 애들. 우리 애들.
아, 모이자, 살이 엄청 쪄서는데?
아, 저는, 아니, 진짜.
아니, 저 전화가 가지고, 누나 잠깐만요, 예.
네네네.
네, 누나.
와, 잘생겼다, 너.
어? 아이, 뭐야, 잘생겨.
얘 잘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조명빨.
좀만 이따 전화.
어?
와, 너 턱선 끝났다. 야, 얘, 아니, 여러분들.
못 먹어서 그래, 못 먹어서.
<laughs> 못 먹었어.
못 먹어서, 못 먹어서, 못 먹어서.
강아지 키우느라, 강아지 키우느라,
어?
아니, 희철이 사실 원래 되게 잘생겼잖아요.
강아지
근데 얘가 더 잘생겨진 것 같아.
머리 자르고 약간.
턱선이 장난 아니게 된 것 같아. 봐봐, 봐봐. 와, 와,
와,
아, 희철이
와,
조각이네.
턱선.
야, 조각 턱선.
와, 목젖 한번 보여주나, 목젖, 목젖,
와. 아, 진짜, 진짜 잘생겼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목젖.
자, 네.
아, 너무 잘생겼다.
칭찬하는 거 별로.
어우, 케빈 잘생겼다고.
아, 진짜.
아니, 저는, 저
아, 케빈 잘생겼어, 케빈 잘생겼어.
이게, 지금, 이게 그거야.
말고, 여기,
어? 여기, 저, 민우 너무 잘생겼죠? 민우 장난 아닙니다.
민아, 왜 너의 모습 안 보여주고 우리 모습만
민우
야, 민우
보여주는
미쳤어요.
한번 보여, 민우 한번 보여줘,
거야?
예, 민우 뭐
민아 한번
민우 한번.
장난 아니지.
보여줘. 아,
와, 저 턱선 봐, 턱선. 저 깎는, 저 깎는.
그러면 밑에 나오거든.
아유, 웃는 거 봐.
희철 오빠 멋있어요.
매력있어.
<laughs>
아니, 저기,
원래 그런, 아니에요. 희철 오빠도 멋있어요. 막 이런 거 나오거든.
여러분들, 딴 게 아니라, 저희 진짜 오랜만에 만났어요.
원래.
이렇게, 이 네
그쵸, 오랜만에. 이 네 명.
이 네 명.
명은 정말 오랜만에 만났어요. 와, 이거 되는구나.
<laughs> 말도 안 되지, 이거, 진짜.
이게 되네.
와, 드디어. 몇 년 만이죠, 이게?
오랜만에 보네요, 오랜만에.
단결.
와, 아니,
<laughs> 아니, 그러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여러분들,
안전인가?
우리 몇 년 만이야, 우리.
<laughs> 안전은 그거잖아.
아니, 진짜 거의 몇 명이야? 아니, 저희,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 아니, 그러니까 나 진짜, 나 듣는 건데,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하시는 게, 제국의 아이들 아직까지 친해요?
우리 거의 2년, 3년 되지 않았어요, 이거?
우리 친해요. 아니, 진짜로. 아니, 나 호주 있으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게, 제국의 아이들 아직도 연락해. 우리 연락하고 단체 카톡도 있어요. 그 진짜예요.
단체 카톡도 있으면은, 아예
아, 진짜, 진짜.
단체 카톡도 이제 활성화가 되고.
보여주기 같잖아. 그지?
아니야, 이게 진짜 우리는, 정말 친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희철이랑 태현이, 민우, 군대에 대해서 지금, 네, 궁금한 게 있겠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맞지? 뭐?
정말, 아니, 저는,
야, 횡설수설한데, 야. 영어로 해, 영어로 해. 아예, 한국말 많이 까먹으신 것
형 영어로 해, 영어로 해. 형 영어로 해.
아싸, 저 많이 까먹었습니다.
같은데.
<laughs> 저 많이 까먹었어요.
<laughs>
Alright, so, right now we have Minwoo, Heechul, and Taeyeon, and Kevin right here. But the thing is, you guys been asking a lot of questions about 저 잃어버렸어요.
지금 영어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laughs> 형 영어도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예, 대본 하나
어떡해.
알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만들어줘라. 라디오 열심히 해서.
근데 얘는 더 얘 왜 이렇게 멋있어졌니?
너무, 너무 잘생겼어.
나이가 들고 있는 거야,
애 아빠
와, 이
나이가.
돼가지고 요즘.
턱선 봐, 이 턱선 봐. Look at him. Look at his jawline.
아, 진짜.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 저도 이거 갖고 싶은데, 얘처럼, 아니,
형 있어, 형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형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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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있대, 있대.
근데, 희철이 못 따라가.
아니, 이거는 하지 말아라고.
희철이가, 아, 야, 이거 봐봐.
아이.
오빠 턱선 있어요. 막 이런 거 다 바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야.
와.
와, 나 진짜 여기서
희철이 빛난다, 빛난다.
아, 진짜,
조명이 좋아요, 조명이.
와.
하랑이 아빠, 하랑이 아빠.
사랑이 아빠.
예, 하랑이 아빠.
하씨인가요?
예, 정시죠?
<laughs> 정아랑.
아, 정하랑이에요? 정하랑.
저희, 여러분들, those of you who are watching right now, please give a lot of support and love. 정말 사랑하고, 저희도 여기 지금 보시죠? 이런 자리 거의 없어요. 네, 거의 저희 힘들었어요.
야, 너가 나와야, 너 라이브지.
그래, 민우 너가 나와야지.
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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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우.
다 같이 나와야지, 다 같이.
근데 너 왜 모자 쓰고 다녀?
나는, <laughs>
연예인인 척하네. 소름이네.
모자도 약간 연예인 필 그런 약간 그런 모자인데.
<laughs> 연예인인 척하네.
예.
어?
아이, 왜 그래?
아, 진짜, 아, 나 웃겨버리네.
<laughs>
어?
와, 너 진짜, 아니, 너,
야, 진짜 이상하다. 너 왜 이렇게 잘생겼어, 근데?
야, 뭐야, 야,
야,
희철아,
얘네 모임,
오늘 왜 이래?
너 왜 그래?
얘네 모임.
야, 왜 이래?
아니, 희철이 잘생겼죠?
야,
여러분들. 아니, 태연이도 보면,
장난 아닌데? 아니에요.
아, 진짜, 야, 소름.
아니, 태연이가 원래 되게 작았어요. 저보다 작았어요. 제가 원래 제일 몸무게가 많이.
뭐 살쪘다고 지금 놀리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여기서 너가 얘기해, 그냥.
뭐,
누가 자꾸 몸무게 많이 나갔다 그러고 막 그런 얘기 하잖아.
에,
아니, 원래 내가 엄청,
근데 오랜만에,
와, 이거 신기하다.
라이브 진짜 오랜만에 4명이 모여서.
지금 200, 한 70명?
네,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예.
네, 오랜만에 4명이 모여서 이렇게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 하트도 좀 그려주고 그래, 어?
하트, 하트, 하트. 오랜만에.
아, ファンの皆さん、
<laughs>
11月26 日
니즈, 로크니즈.
아이, 오랜만이다, 이거, 오랜만이다, 이거는.
にイベントがあります、大阪で。
너?
見に来てください。
또 이벤트 해?
나 또 가, 또 가.
또 가?
아, 그리고 나 이번에 오리콘 차트.
어.
오랜만에, 에, 형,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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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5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지금, 예, 오리콘 차트
5등.
괜찮아.
5위 했습니다, 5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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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おめで とう, おめでとう.
잘 살고 있네, 우리 민우.
아, 너무, 너무 좋네.
보기 좋다.
뿌듯하네.
5등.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희끼리 친합니다. 네.
친합니다. 뭐야, 친합니다는 뭐예요?
아니, 원래. <laughs> 아니, 원래 항상, 아니, 진짜 나 진짜 SBS에서 일하면서 항상 물어보는 게, 제국의아이들 멤버들이랑 친해요?
친합니다.
근데, 아, 진짜 그게 제일 많았어. 근데, 친합니다. 여러분들.
친해요, 저희.
저희끼리 죽고 못 사는 사이들을.
진짜 친해요.
아니,
맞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근데 이거 약간 술주정 아니냐, 이거? <laughs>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면은, 이게 약간, 근데 봐봐, 지금 여기서 민우가 얘기하고 있었잖아.
아니, 근데 항상 궁금하니까.
오리콘 위클리 5위.
5위.
아, 예, 위클리,
그렇죠?
위클리 너무 축하드리고.
네.
근데 이제 4등 해야지.
아, 4등 해야죠.
4등, 3등, 2등, 1등까지 가야지.
어?
여러분들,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그럼, 열심히 해야지.
<laughs>
민우 스테이지모 탁상 見てください.
홍보도 많이 해주고.
오, 잊지 않았는데.
나 한번 간다. 나 한번 간다, 민우야.
야, 난 이제 이거 들으니까 닭 될 것 같아. <laughs> 야, 나, 어떡하냐. 나는 그때 예전에 방송하면서 얘기했거든. 좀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어?
여러분들 고마워요.
나 많이, 많이 아껴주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야,
더 앞으로 아껴주면 되지. 더 사랑하고.
아이, 그래도.
이 민우, 희철, 태헌, and 케빈 그리고 나머지 멤버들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잊지 말아주세요. That's it. And 이 우리 여기
영어로죠, 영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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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guys. Okay, don't forget.
아, 뭐 계속 hello guys야.
Hello guys야, 무슨.
Don't forget.
그건 약간 자,
<laughs> 아이 그만해. 아니.
자,
어서 오세요! 막 이런 느낌 아니야.
MC 그만 보고.
Alright, okay. Please, please give a lot of support and love for our members there. Like, we are friends and we are family. We are brothers. So don't forget. 아니야, 그런 거 뭐야? 그런 말 하는 거? 파이팅.
많이 해다 돼. 네네네.
아, 네.
알겠대, 알겠대.
아이, 오해하지 말아요.
알겠대요.
저희끼리 다, 우리는 다 friend고 우리는 brother예요. 우리는 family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라 해?
Hi 태헌, hi.
케빈 형 사랑한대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당연해.
케빈 취했냐고 물어보는데요, 지금.
<laughs>
취했어요?
아니요, 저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왜냐면 한 번도 이런 자리가 없었어요. 저한테는.
뭐, 한 번도 없었어요 하면은, 예, 없었어요는 뭐야.
한 번도 없었어요는 뭐예요, 지금?
아니.
갑자기.
없었어요는 아니죠. 저번에 와서 있었잖아요, 우리.
죄송해요, 여러분. 횡설수설 하시는데, 예.
희철이가 없었어요, 희철이가. 아, 없었잖아, 너.
다 제 탓입니다. 다 제 불찰이고요.
네, 무튼 여러분들, 제가 오늘 라이브 했는데, 네, 오늘 멤버들도 같이 있어가지고, 오늘 기분 좋게 라이브 했습니다. 네. 다 감사드리고요. 네, 지금 이 눈빛 보세요, 눈빛. <laughs>
다 너무 오랜만이라. 너무 오랜만이라.
아, 진짜 오랜만이지.
<laughs> 진짜 오랜만이죠. 우리 네 명이서.
너도 갔다 오고, 희철이도 갔다 오고.
아, 나는 그냥 민우 보는 게 좋아서 그래.
네.
다 케빈 보러 온 거잖아, 나.
나는.
몰라?
그렇지.
네, 오늘 뭐 어쨌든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라이브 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고맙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잊지 못할 거야, 진짜.
네.
나는 평생.
즐거운 줄만.
알지.
즐거운, 네.
끄기 전에 얘기해야지.
뭐.
우리 민우 또 이제 오사카에서 미팅하는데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너 다시 한 번 더 일본. 네.
네.
자, 안 들으신 분도 있겠고, 뭐 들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 민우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그래야 우리 민우 더 화이팅하게 열심히 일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꼭,
아주 든든합니다. <laughs>
네, 꼭 보러 가세요. 저도 갈지도 몰라요.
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안녕!
Yeah! Okay, let's go!